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오늘 뭐 시장 전체적으로 출렁임으로 좀 매도세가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 시장 급하게 볼 필요도 없고, 지금 시점에서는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계속해서 사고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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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보다도 현금을 좀 준비를 해놨다가 시장이 확실하게 조정이 나오고 우리가 공격적으로 들어가야 될 때는 공격적으로 들어갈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좀 매수를 하시고자 하면은 실적은 좋은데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종목을 사야지만 지금에서는 안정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두산중공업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다 끝까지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두산중공업 분석에 앞서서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은 코스피도 조금 보합권, 약보합권에 머물러 있고 코스닥도 강보합권에 머물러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절대 시장을 급하게 볼 필요성도 전혀 없고, 어차피 수급적인 부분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 외국인 수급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지수의 키는 이 외국인 수급에 따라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을 하는 거는 뭐 어디선을 지지를 해서 튕길 거다, 뭐 어디까지 내려갈 거다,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집착을 많이 하세요. 근데 여러분들 못 맞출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과감하게 놓아주고 우리가 눈으로 확인을 하고 체크를 할 수 있는 것들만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뭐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어요. 미국 시장을 자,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뭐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결국에는 이 헝다그룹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뭐 굉장히 뭐 걱정을 하시고 뭐 여기저기서 큰일이다, 뭐 대악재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게까지 여러분들이 막 미치겠다 미치겠다 할 정도가 아니고, 오히려 우리는 한번 추석 때문에 쉬어갔기 때문에 뭐 불행 중 다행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급한 불이 일 달러 꺼지는 분위기는 맞아요. 근데 이거에 완전히 끝났다라고 보기에는 어렵지만 시스템 리스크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막 생각하고 막 심각한 정도의 그런 걱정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무료 채널을 오픈을 했어요. 지금 무료 채널 방에 계신 분들도 분명 많이 계시는데 거기서도 항상 제가 강조를 드리는 게 여러분들 사야 될 때는 사고 참아야 될 때는 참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드리는데, 지금 아무것도 모르겠고 박자도 못 맞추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육일구 구구구일 이쪽 번호로 뭐 정우성, 뭐 정우성은 아니지만 뭐 무료 참여 뭐 이렇게 성함 쓰시고 무료 참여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딱 링크 주소만 드릴 거예요. 그래서 뭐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아, 이게 좀 내가 하는 스타일이랑 굉장히 다르구나, 아, 싼 가격에서 사야 되는구나, 참을 때는 참아야 되는구나, 이거를 좀 여러분들이 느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무료예요 여러분들. 무료 채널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서 같이 좀 재밌게 주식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뭐 시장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에이디알을 계속해서 맨날 맨날 좀 확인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뭐 팔십사 점 삼구 퍼센트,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구십오 점 구육 퍼센트인데, 제가 좀 칠십오 퍼센트 이하권에서는 매수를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분할적으로 해야 되는 시기고, 구십 퍼센트 이상에서는 매도의 구간이다라고까지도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를 못 믿고 나는 뭐 내가 올라가는 거 뭐 시장 돌려서 나왔으니까 어디 몇백만 원짜리 나는 가입해놨으니까 거기 가서 뭘 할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항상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어떤 우리가 물건을 살 때도 쌀 때 사야지 비싸게 사면은 손해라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받잖아요. 똑같아요. 종목도 쌀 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되는 거는 여러분들이 뭐 다 아실 거예요. 다 아실 건데, 왜 자꾸 실적만 오게 되면은 올라가는 거에 못 사가지고 막 안달이 나고, 이게 아이러니한 거예요. 지금도 제가 그 전부터, 추석 전부터도 계속해서 시장이 조정이 나오고 돌림이 나왔을 때도 그때는 여러분들 매도의 구간이니까 수익 빨리빨리 챙기시고 현금 확보하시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면은 구월 십칠일에도 백육 점 육칠, 그 다음에 십육일에도 구십팔 점 칠육, 그리고 십구일, 십오일에도 구십사 점 팔사, 대부분 여기서 뭐, 뭐 추석 전이니까 빨리빨리 현금 소진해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때 샀다라고 하면은 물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돼요. 참을 때는 참, 참던지 과감하게 들어갈 때는 들어가야 된다. 지금 여기서도 코스피도 보면은 백이십구 점 팔구, 뭐 십오일날 백이십일 점 칠사, 근데 지금 구십오 점 오육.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때 샀다라고 하면은 물릴 수밖에 없다. 그리고 현금을 어느 일정 부분은 남겨 놓으셔야 된다. 뭐 브이아이피 방이라고 해서 뭐 아무 종목도 없이 다 뭐 현금 백 퍼센트 시킨 것도 아니에요. 그냥 우리는 갖고 있는 종목들은 몇 개 있고 현금화 시켜서 수익 챙길 수 있는 거는 차곡차곡 또 챙겨서 현금 세팅을 해놓고 시장 조정을 기다리고 있다니까요. 근데 이거를 이해를 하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신다라는 게 저는 좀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답답한 부분이에요. 왜냐, 뭐 여러분들 뭐 장사를 하시거나 내가 어떤 물건을 사고 싶을 때 우리가 뭐 만 원짜리 물건이 세일을 하면은 뭐 고민 없이 사잖아요.
근데 만 원짜리 물건이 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이 됐는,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사기 전에 분명히 고민을 하고 안 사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주식 딱 적정 가치가 만 원인데 만 삼천 원이 되면은 이거를 빨리빨리 사야겠다, 못 사서 안달이 나서 이게 답답한 거지. 왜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도 분명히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되는 게 맞는데 왜 실점만 오면은 자꾸만 마음이 변하는 건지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이거 정말로 여러분들 박자를 못 맞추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 템포만 죽였다가 박자를 제발 좀 맞추셨으면 좋겠다. 이거는 너무나도 좋아요. 이대로 해야 돼요, 여러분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헝다그룹 이슈 논란이 나왔을 때, 글로벌 증시 빠졌을 때 브이아이피방 같은 경우에는 탄식을 자아냈어요. 왜냐? 현금을 세팅을 하고 있었는데, 아, 이거 조정이 나왔을 때 빨리 이것도 사야 되고 저것도 사야 되고 여러 가지 사서 좀 현금 싹 다 풀고 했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불행 중 다행이다. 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하는 스타일이랑 다르기 때문에 다행인 부분은 있는데, 저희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 제가 원하는 제 스타일로 하시는 분들은 불행이에요. 왜냐, 수익을 아, 참 잘 먹고 나올 수 있는 거였는데 이게 아쉽기 때문에 항상 엇박자, 정말로 여러분들 시장 이길 수 없어요. 개인이 날구긴다 하더라도 시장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 우리는 수긍을 하고 좀 잘 시장 흐르듯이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렸던 게 네오위즈가 아니라 조이시티죠. 브이아이피 방에서는 네오위즈를 드려서 수익적인 부분을 실현을 했는데, 일단 조이시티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한테 만 오백 원 이하로 사시라고 사시라고 분할로 접근을 하시고 모아 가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근데 뭐 만 사백 원 뭐 이 정도까지 내려왔다가 뭐 분할로 만 삼백 원까지 내려왔다가 뭐 분할로 뭐 많이 못 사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많이 샀냐 많이 못 샀냐, 나는 이거를 뭐 백만 원어치를 샀냐 이백만 원어치를 샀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포인트적인 부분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가격적인 거를 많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 여기서 만 오백 원 이하로 여러분들이 사시면은 과거에 여기까지 올라갔던 부분, 그리고 여기서 이만큼 올라갔던 부분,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 내려왔을 때는 분할적으로 접근을 해야 돼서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 그리고 네오위즈를 왜 추천을 드렸냐라고 하면은, 아, 네오위즈, 아, 조이시티요. 네오위즈는 브이아이피방 종목이고요. 조이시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달러 환율 상승에 대해서 성장주에 속하는 게임 업종이 방어주로 굉장히 좋다, 이런 내용적인 부분도 여러분들이 뭐 알고 계셔야 돼요. 근데 이거를 아느냐, 모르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모르시는 분들이 태반일 거예요. 그러면은 오셔가지고 알아가셔야죠.
근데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막 뭐 어디 뭐 잘한다 잘한다 하는데 보면은 결국에 여기서 사서 여기서 따라 올라가니까 빨리 급하게 따라 들어가서 사세요 사세요 사세요. 근데 수익 났죠? 근데 막상 내 계좌는 나는 아무것도 대응을 못하고 손실이야. 그게 뭐예요 여러분들. 제발 그런 거에 말도 안 되는 거에 제발 속지 마시라고 저는 너무나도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여기서 뭐 튕겨서 이만큼에서 사야지 사야지 오일선 튕겨서 지지하는 거 봐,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가격적인 부분을 최우선으로 생-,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어차피 종목들에 대해서 뭐 저점이 어디서 튕길 거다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전혀 없는데 그런 거에 여러분들이 막 무슨 이상한, 뭐 제가 영업을 못해서 그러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상한 말도 안 되는 말빨에 속아가지고 막 몇백만 원씩 그냥 툭툭 결제하시는 분들 너무 답답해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제 뭐 부모님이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거에 막 뭐 결제를 하시고 하셨다라고 하면은 저는 정말로 화가 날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무슨 말도 안 되는 거에 올라가는 거에 빨리빨리 타세요 타세요 하다가 결국에는 아무것도 대응 못하고 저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어 이거 어떡하죠? 어떡하죠? 이게 수두룩 빽빽이에요. 여러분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안정적이잖아요. 너무나도 안정적이지 않아요? 지금 뭐 비단 여러분들이 뭐 생각을 하셨을 때 나는 빨리빨리 올라가는 거 먹어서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먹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저랑 성향 자체 스타일 자체가 뭐 안 맞아요. 그분들은 모르겠어요. 뭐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는데 항상 안 맞을 거를 기억은 안 하시고 맞았던 것만 기억을 하는 부분이 수두룩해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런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계시는데 지금 이게 얼마나 안정적으로 우리가 십 퍼센트라든지 오 퍼센트라든지 안정적으로 먹고 나왔냐가 중요한 거지, 지금 뭐 어디 올라가는 거에 뭐 다른 테마주 뭐 할 거 없나 뭐 껄떡껄떡 되는 것보다도 차라리 좋은 메리트가 있는 가격, 좋은 매수가에 들어가서 우리 순서를 기다리는 게 여러분들이 훨씬 더 대응하기에 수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두산중공업도 자, 두산중공업 앞서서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추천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미리 좀 추천을 드리면은 현대 이지웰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여러분들이 저랑 하시면서 보여야 돼요. 안정적이잖아요. 여러분들 뭐 밑에서 빠지면은 뭐 계속해서 더 사도 되는 안정적인 흐름이 나오는 가격적인 메리트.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현대 이지웰 만 삼천 원 올라가니까 빨리 돌파 나오니까 사세요 사세요. 어 만 이천, 만 삼천 원에 사고 만 이천오백 원 지지 못하면 빨리 파세요 파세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그냥 내려오는 거 기다렸다가 음 내려왔네, 매수가 음 괜찮아, 좋아, 아주 좋아. 그리고 실적적인 부분을 딱 여기서 보면은 어 실적이 어 작년 대비했을 때 매출액도 굉장히 뭐 간단하게만 보면은 매출액도 잘 나왔고 영업이익도 어 작년 대비했을 때 어 너무나도 탄탄하게 잘 나오는데, 그리고 알오에이, 알오이 어 너무 흐름 괜찮고 영업이익률도 어 이거 좀 이십 퍼센트 가까이, 십오 퍼센트였다가 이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는 부분이 있고, 모멘텀 자체를 놓고 보면은 아, 이제 현대백화점 그룹의 편입 시너지 효과가 나올 수 있겠구나. 그리고 지금 뭐 소비주들이 좀 상승이 나오는 부분도 있고 개인 결제액도 증가를 계속해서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거는 좀 담아둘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 뭐 어디서 말도 안 되는 거 올라가는 거 빨리빨리 사세요. 만 삼천 원에 사놓고 만 이천오백 원 지지 못하면은 뭐 파세요. 어 그리고 나는 만 이천 원이 됐는데 못 팔았어. 이거 뭐 어떻게 해요? 만 이천오백 원에 못 팔았어요. 못 팔았어요. 뭐 어떻게 해요? 뭐 그 사람들이 뭐 그냥 뭐 나는 만 이천오백 원에 팔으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겠죠. 보통 뻔해요, 여러분들. 근데 저는 안 그래요. 왜? 그냥 편안하게 매수를 해서 우리 차례 들어가서 어, 돌려서 나오는 거 좀 기다리고, 지금 매수가가 시장이 이렇고 저렇고 해서 아, 너무나도 가격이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내려왔네. 그럼 이거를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어야겠다. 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냥 올라가는 거 뭐 빨리빨리 사세요. 뭘 자꾸 빨리빨리 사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그래요. 뭐 제 스타일 자체가 이렇기 때문에 현대 이지웰 뭐 만 삼백 원 이하로 계속해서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주말 저번 주 추석 때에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뭐 분명히 전 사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오면은 사세요. 안 오면은 뭐 크게 뭐 무리할 필요는 없고 기다렸다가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크게 뭐 갑자기 뭐 다음날 급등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뭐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빨리 움직일 것 같아 보이지는 않아요. 이거는 뭐 제가 팩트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 거니까 뭐 그런 흐름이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몸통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분할적으로 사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게 성장성 자체라든지 뭐 태양광이라든지 원전 관련해서도 뭐 지금 원전이 없어질 수는 없어요. 지금 뭐 탈원전 정책으로 좀 줄여놔서 아쉬운 부분은 있는데, 이게 원전이 없어지게 되면은 전기를 뭐 러시아나 중국에서 사와야 돼요. 그게 무슨 뭐 쓸데없는 짓이에요. 전기를 뭐 중국이나 러시아에서 사오고, 지금 뭐 원전 관련해서 우리나라가 원전이 기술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좋았는데 이거를 축소를 시켜놓고 하는 부분은 정말로 조금 아쉬운 부분은 분명히 있는데, 그러면은 이게 탈원전 정책이 앞으로도 계속될 거냐? 아니에요. 원전은 계속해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뭐 정권 얘기이기 때문에 딱 여기까지만 진행을 할게요. 그냥 원전은 필요해요, 여러분들. 제가 뭐 이렇게 발언을 잘못하면은 뭐 누구 편드네, 뭐 정책, 뭐 정치적으로 뭐 누구 편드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것 같아서, 아무튼 원전은 계속해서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전 세계가 기후 위기 대응이라든지 탄소 중립을 위해서 원자력 발전에 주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좀 두산중공업이 앞으로 성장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좋은데, 단지 사업 자체가 굉장히 길 수밖에 없는 사업인 거는 좀 여러분들이 좀 인지를 하셔야지, 좀 아 이거 들어가자마자 막 샀는데 왜 안 올라요 이러면은 서로 피곤해지니까 사업성 자체가 굉장히 길다라고 하는 거는 이 주가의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좀 긴 호흡을 갖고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포인트적으로 좀 봐야 되는 거는 제가 항상 너무나도 강조를 드렸던 이 연기금, 이 연기금에 대해서 봐야 돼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개인보다 지금 국책사업이라든지 뭐 세계 뭐 이슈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개인보다 소식적인 부분이 빠른 게 연기금이에요. 연기금이 결국에는 큰 폭으로 대량으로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상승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시원하게 오를 수밖에 없어요. 지금 뭐 삼월 십이일부터 연기금이 이렇게 쭉쭉쭉쭉 사서 뭐 한 번 중간에 뭐 나가긴 했는데, 삼월 십이일부터 사월 이십구일을 딱 요렇게 돌이켜 보면은, 자, 아이고, 자, 여기서 보면은 삼월 십이일부터 사월 이십구일까지 딱 요렇게 놓고 보면은, 자, 삼월 십이일이에요. 자, 이게 굉장히 뭐 별거 아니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뭐 사월 이십구일까지였으니까 뭐 요 정도로 뭐 찍었다라고 보면은 지금 굉장히 가파르게 많이 올렸어요. 삼십칠 퍼센트를 연기금이 계속해서 올린 거라 다름이 없기 때문에 항상 두산중공업은 무조건 연기금 보셔야 돼요. 이거를 안 보고 그냥 나는 독고다이로 내 스타일대로 내가 그냥 두산중공업 끌어올리겠다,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연기금이 결국에는 소식적인 부분, 내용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좀 빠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두산중공업은 무조건 연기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선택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뭐 연기금이 아직 뭐 크게 나간 흔적 자체는 없기 때문에 아직 보유를 하시고 좀 끌고 가시면서 보셔도 된다. 하지만 두 번 연속으로 좀 백억 이상이 매도를 치고 나간다라고 하면은 우리도 같이 좀 정리를 했다가 밑에서 다시 한번 잡을 필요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좀 종목마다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듯이 종목마다 분명히 성격은 달라요. 그래서 좀 그런 것들, 우리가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확인을 하고 이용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